자, 이번 할 게임은 ClawMachineSim. 단순하게 인형 뽑기 하는 게임인가봐. 자, 인형들이 치워지고 상어, 양, 새우, 인형의 종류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뽑아줄게. 상어. 오케이, 상어. 자, 상어. 자, 잡았고. 은근히 게임 자, 다시. 상어는 의외로 길다라잖아. 지느러미 잡으면은 의외로 쉬워. 맞지? 자, 상어. 그냥 상어가 아니고 고래상어네. 자, 다음에 심장? 심장이 어딨어? 아, 이거! 자, 돌려서 살짝 앞으로. 됐어. 자, 지금 이거 확실히 잡았어. 근데 이거 심장이야? 사과 같은데? 사과네. 이렇게 보니까 심장 같다. 자, 다음 뭘 잡아줄까? 그러게, 모래주머니가 뭘까? 이거 한번 잡아보자. 자, 모래주머니. 자, 옆에서도 이상 없고, 앞에서도 이상 없고, XY축 이상 없고. 자, 지금 잡았다. 랜덤 주머니 같은데? 맞네. 클로머신 키. 인형 뽑기 키 같은데? 자, 다음은 상어. 문제는 인형들이 위에 깔려 있어가지고 무거워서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럼 일단은 새우부터 하자. 제대로 잡았지? 진짜 귀엽게 생겼어. 새우 인형이 이 윤기 나는 거 봐봐. 그 다음에 돼지. 몸통을 잡으면은 그렇지, 잡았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들어서 됐다. 피그. 방금 뭐였지? 특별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지폐 덩어리네. 야, 넘보지 마. 이건 내 거야. 니들은 인형이나 가져. 어디서? 응, 그렇지. 100K. 100만 달러네. 저 띠는 뭐냐? 500개 티켓. 티켓 500개네. 티켓은 어디서 쓰는 거지? 아, 그러면은 500개면은 게임을 500판 할 수 있겠네. 하지만 여기선 필요가 없지. 아까 너희가 원하던 상어 뽑자. 자, 이제는 잡을 수 있어. 상어 몸통 잡고. 잡았다. 아, 아까비. 자, 다시 가서. 자, 몸통 잡고. 아, 되게 무거워. 아니면 자리가 안 좋아서 그런가? 그러면은 랜덤 주머니 있지. 저거부터 까자. 빨간색. 잡을 수 있는 것부터 잡고 저거 상어 잡으면 되잖아. 자, 아케이드 클래식. 키보드다. RGB 키보드. 저건 내 거야. 야, 눈 똑 뜨리지 마. 저거 내 거야. 자, 됐지? 그리고 옆에도 이상 없고. 자, 지금. 잡았어. 잡았어. 이건 100% 잡은 거야. 그렇지! 키보드! 우!
아, 눈부셔라. 아, 자, 비싸 보인 키보드 득템. 너네는 인형이나 가져. 너네들 수준은 인형이 딱이야. 어디서 넘버. 자, 이번에는 초록색 주머니. 자, 내려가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잡았고. 이 안에 뭐 들어있을까? 피젠스핀. 딱 너네들 수준이네. 자, 다시 리필 가능한데 지금 리필하지 말고 상어부터 잡고 리필하자. 그렇지, 잡았다. 아, 좋아. 이거 좋아. 자, 다시 가서 자리 좋고 위치 좋고 X축 Y축 좋고. 자, 지금 잡았다. 그렇지, 제대로 잡았고. 고래상어 득템. 다이아몬드다. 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싼 건 다 내 거야. 알겠어? 자, 밑 내려서 너무 쉬워. Oh yeah. 특별 명성 및 재산. 자, 이제 리필해보자. 큐브 공 2개. 이거 뭐야? 작은 큐브. 그리고 이거 뭐지? 단검? 아, 그럴 수 있겠네. 토끼 때문에 못 올라갈 수 있겠다. 그럼 일단 공부터 치우자. 이모티콘 공. 이거 옛날 동전이잖아. 이거는 나 필요 없어. 너네 가져. 보통 이런 거는 가격이 얼마 안 해. 왜냐면은 많거든. 토끼 잡고. 우! 자, ragdoll. 저거 뭐야? 마우스? RGB 마우스네. 자, 저거 내 거지. 너무 쉬워. 예. 자, 키보드랑 마우스 아주 좋아. 자, 이번에 칼. 이번에 성공해야 돼. 잡았다. 결국 토끼 때문에 안 되는 거였구나. 때걸로 스킨이네. 리필 가능한데 옆 구석에 보면 커다란 큐브 있지. 이거 한번 잡아보자. 제대로 잡았어. 야, 이거는 쉽네. 자, 됐고. 자, 리필해보자. 저거 뭐야? 이거 나무 방패인가? 방패 한번 잡아보자. 자, X축, Y축 이상 없고. 지금. 자, 방패 고리 걸면 돼. 잡았다. 자, 컬렉션 우드 쉴드. 맞네, 나무 방패. 자, 이번에는 뭘 해볼까? 고양이? 고양이를 못 참지. 그렇지. 커피 고양이. 배가 말랑말랑해 보인다. 표범. 저 뭐야? 오리너구리? 오리너구리 잡자. 되게 피부가 매끈매끈해. 잡았다. 잡았어. 가자, 오리너구리! 아, 그래도 괜찮아. 자리 엄청 좋아. 자, 다시. 자, 잡고. 피부가 매끈매끈하니까 자꾸 미끌려. 이번엔 제대로 된 것 같은데? 지금 오리너구리 배 같지? 배 중심 잡고 잡으면은 무조건 올라와. 자, 됐다. 그래, 이거야, 이거. 그렇지. 오리너구리 내 거야. 피부가 광채나고 있어. 꽥꽥. 근데 꼬리너구리가 꼬리가 이렇게 기나? 꼬리너구리. 꼬리가 납작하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뭉툭하냐?
이번에는 피규어 나왔어. 뭔가 용같이 생겼는데? 근데 피규어는 내가 관심이 없어. 넌 관심 있어? 그럼 너를 위해서 뽑아줄게. 자, 완전히 걸렸지. 그렇지. 자, 너를 위한 선물이야. 야, 이 새끼야! 야, 네가 피규어만 좋아한다고 했지. 그런 덕스러운 건 얘기를 안 했잖아. 레시카? 제대로 걸렸어. 떨어져. 떨어지라고. 자, 장난감 자동차. 아까 이거 가지고 싶다는 애 있었지. 자, 선물이야. 야, 이 새끼들이. 그런 거는 미리 얘기를 해. 이 덕후들아. 이번에는 뭘 뽑아볼까? 쓰레기통. 자, 쓰레기통 잡고. 뭔가 아쉬운 게 쓰레기통 뚜껑 열리면은 음식물 쓰레기 같은 게 있지. 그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제 한 개만 더 뽑으면은 리필 가능하거든? 강아지. 강아지는 나중에 뽑고 친구 뽑자. 이모티콘 공. 얼굴이 하트네. 이건 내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은 이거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 알겠어? 자, 리필. 이거 뭐야? 팬더? 잡고. 자, 이 뭐지? 공 맞구나. 아까 누가 시바견 원한다 했지? 요거 아니야. 시바견 얘기한 거야, 시바견. 자, 시바견 원한다 했으니까 시바견 뽑자. 자, X, Y, 이상 없고. 자, 지금. 자, 들어올리고. 그렇지. 자, 됐어. 자, 시바견. 오, 총이다. 자, 이거 내 거야. 내 거라고 선언했으니까 무조건 뽑아. 자, 이번에는 뭐 해줄까? 여우. 지금 여우가 잡아달라고 지금 배 내밀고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소원대로 잡아줘야지. 오케이, 쟤도 잡았어. 그렇지! 나이스! 자, 선물이야. 가져가. 안쪽에 있는 회색에 검은색 점박 있지. 저거 한번 잡아보자. 얘 뭐냐? 표범인가? 아, 고양이구나. 고양이는 무조건 다 잡아야 돼. 커다란 추파춥스. 추파춥스 잡아볼까? 자, 추파춥스. 이거 실제로 있는 거 알아? 맞아. 편의점에도 있었어. 자, 커다란 막대 사탕. 봐봐, 커다란 사탕 있잖아. 맞지? 손이 이만한데 사탕 크기 봐봐. 되게 크다. 아, 안에는 이렇게 돼 있네. 에이, 그러면은 가격만 비쌀 뿐이지 일반 사탕이랑 똑같네. 실망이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뽑아보자. 외계인? 혹시 저 초록 색깔? 근데 지금 못 가져가게 곰돌이가 지금 손을 막고 있는데. 아, 좀 꺼져, 곰돌이 새끼. 잡았다. 마지막, 자, 여러분들을 위한 외계인 인형. 자, 인형 뽑기 게임 여기까지 하고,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뽑아보시고 이제 다른 게임 하러 가자.